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많은 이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단번에 제물이 되시고 구원을 주시는 그리스도 예수. 히브리서 9장 23절부터 28절 말씀. 하늘에 있는 것들을 모방한 지상의 모형들은 이런 방법으로 깨끗하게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늘에 있는 것들은 이보다 더 나은 제물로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참 성소의 모형에 불과한 사람의 손으로 만든 지상의 성소에 들어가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려고 하늘에 있는 성소에 들어가셨습니다. 대제사장은 자기의 피가 아닌 짐승의 피를 가지고 해마다 지성소에 들어갔으나 그리스도께서는 자주 자기를 드릴 필요가 없었습니다. 만일 그렇게 해야 한다면 그리스도께서 세상이 창조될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는 자기를 제물로 드려 죄를 없애려고 역사의 끝에 단번에 나타나셨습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운명이지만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도 많은 사람의 죄를 없애려고 단번에 희생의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때에는 죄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두 번째 나타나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늘에 있는 것들을 모방하여 사람들의 손으로 만든 지상의 모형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참 성소에 자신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심으로 많은 사람들의 죄를 없애는 희생제물이 되셨습니다. 다음에는 죄가 아닌 구원을 위해 다시 오실 것이라 말합니다. 죄와 사망의 노예에서 해방시켜 주셔서 사람이나 세상의 노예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자유하게 살아가게 하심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안에 있는 삶의 참 기쁨을 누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고 승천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